멸치 대왕의 꿈. 옛날 옛날 동해바다에 3,000살 먹은 멸치대왕이 살고 있었어. 그런데 하루는 멸치대왕이 아주 묘한 꿈을 꾸었지. 멸치대왕의 몸이 갑자기 하늘 높이 휙 치솟더니 금세 아래로 훅 떨어지는 거야. 그러더니 곧 함박 눈이 펑펑 내리고 날씨가 더웠다 추웠다 변덕을 부렸지. 잠에서 깬 멸치대왕은 몇 번이나 꿈을 곱씹으며 꼴똘이 생각했어. 하지만 무슨 꿈인지 도무지 알 수가 없었지. 이건 분명 보통 꿈이 아니야. 멸치대왕은 재빠른 가자미를 불러 꿈풀이를 잘하기로 소문난 서해 바다의 망둥이를 데려오라고 했어. 서해 바다로 가는 길을 멀고도 험했지. 멀고 험했지. 가자미는 무서운 그물을 아슬아슬 피하고 남해 바다의 거친 물살을 힘겹게 헤치며 마침내 서해 바다에 도착했어. 가자미는 잠시도 쉬지 않고 곧장 망둥이를 찾아갔지. <clears throat> 멸치대왕께서 꿈풀이를 부탁하셨습니다. 저와 함께 동해바다로 가시지요. 그 먼 곳에서 나를 찾아올 정도라면 아주 대단한 꿈인가 보구먼. 나도 퍽 궁금하니 어서 가세게나. 가자미와 망둥이는 엄청난 바닷속을 헤치고 동해바다로 향했어. 가자미와 망둥이가 동해바다에 도착했어. 멸치대왕은 황급히 달려가 망둥이를 아주 반갑게 맞이했지. 먼 길을 오느라 정말 수고가 많았네. 내 자네를 위해 큰 한상을 차리겠네.
할 테니 맘껏 먹고 좀 쉬게나. 그 모습을 본 가자미는 화가 치밀었어. 얼씨구, 내가 그 고생을 하며 다녀왔는데 내게 고맙다는 말조차 하지 않는군. 멸치대왕은 음식을 배불리 먹은 망둥이에게 꿈 이야기를 자세히 들려주었어. 그러자 망둥이가 갑자기 벌떡 일어나 멸치대왕에게 넙죽 큰 절을 하는 거야. 오호, 그 꿈은 멸치대왕께서 용이 되실 꿈입니다. <clears throat> 갑자기 몸이 하늘로 높이 휙 치솟았다가 금세 아래로 훅 떨어지는 것은 용이 되어 자유롭이 하늘을 난다는 뜻이요. 곧 함박 눈이 펑펑 내리고 날씨가 더 따추웠다 면도기 부리는 것은 날씨와 사계절을 다스리는 신령한 용의 힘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망둥이의 말을 들은 멸치대왕은 기쁘고 벅찬 마음을 도저히 숨길 수가 없었어. 멸치대왕은 큰 소리로 위엄 있게 외쳤어. 오늘같이 기쁜 날은 다시 없을 것이다. 지금부터 3일 밤낮으로 성대한 잔치를 베풀도록 하라. <clears throat> 그때였어. 갑자기 잠자코 지켜보던 가자미가 화를 참지 못해 빽 소리를 질렀지. 멸치가 용이 된다니 꼴뚜기가 웃을 일이오. 내가 아주 딱 들어맞는 꿈풀이를 해줄 테니 잘 들으시오. <clears throat> 별안간 위로 치솟았다 땅으로 뚝 떨어지는 것은 멸치가 어부 낚시 바늘에 걸린다는 뜻이오. 함박 눈이 펑펑 내린다는 것은 멸치를 구워 먹으려고 소금을 훌훌 치는 것이고, 날씨가 더 따추웠다 한다는 것은 석쇠에 멸치를 올리고 불이 활활 타오르도록 부채질을 한다는 뜻이오. 용은 무슨, 그건 멸치대왕이 멸치구이가 될 꿈이오.
뭐라? 감히 어디서 입을 함부로 놀리느냐. 화가 머리끝까지 치민 멸치대왕이 가자미의 뺨을 있는 힘껏 후리쳤어. 찰싹. 멸치대왕의 힘이 어찌나 셌던지 가자미의 눈이 한쪽이 획 몰리고 말았지. 아이고, 나 죽네. 가자미는 소리를 지르며 철퍼덕 철퍼덕 주저앉았는데 그게 하필 메기 머리통 위였지 뭐야. 그 바람 동글동글 예쁘던 메기 머리통은 납작해지고 말았어. 옆에 있던 병어는 웃음을 꾹 참느라 있는 힘을 다 해 입을 꽉 오므렸어. 얼마나 오래 웃음을 참았는지 입이 아주 오그라져서 그때부터 병어는 합죽이가 되고 말았지. 새우는 이상하게 변해버린 물고기를 보고 배를 깔깔 웃었어. 아이고 배야, 저 꼴 좀 보라고. 하하하. 새우는 웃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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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도 웃다 그만 허리가 아주 굽어버렸지. 그래서 그날 이후 바닷속에는 생김새가 이상한 물고기들이 많이 살게 되었다는군. 3,000살 먹은 멸치대왕은 그 뒤 어찌 되었을까? <clears throat> 망둥이 부리처럼 용이 되어 하늘로 올라갔을까? 아니면 가자미의 말대로 멸치구이가 될까 봐 겁을 먹고 깊은 바닷속으로 숨어버렸을까? 앞으로 멸치 먹을 땐 잘 살펴보라고. 어부에게 잡혀온 멸치대왕이 있는가 없는가 말이야. 끝.